사마귀는 다시 깨어났다. 그녀가 원하는 건 정의일까, 복수일까, 아니면 또 다른 피해 유희인가. 여러분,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 일 화와 이 화 기억나시죠? 모방범의 존재가 드러났고 사마귀 광신도 서구와는 의식불명 상태. 그런데 병원에 누워있는 동안 삼 차 살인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살인마는 따로 있다는 뜻이겠죠? 게다가 예고편에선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 정이신이 죽인 건 다섯 명이 아니야. 더 있어. 그녀조차 기억 못하는 살인이. 지금부터 뇌피셜 삼 화 예측 시작합니다. 또 하나의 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서울 외곽의 폐기물 처리장. 한 남성이 몸통만 있는 채로 발견됩니다. 얼굴과 지문은 화학약품으로 훼손되어 신원 확인 불가. 하지만 목덜미엔 누군가에게 끌려간 듯한 끈자국이 남아있었습니다. 수사팀은 정이신의 방식과는 미묘하게 다른 점을 감지합니다. 절제된 도구 사용, 정밀한 신체 훼손, 그리고 완벽한 현장 정리. 정이신의 직접적인 범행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독범이 아닌 누군가의 지시를 따르는 조종된 범죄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죠. 정이신의 진짜 계획. 차수열은 어릴 적 기억 속에서 하나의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자신이 본 엄마의 피 묻은 옷과 구석에서 울고 있던 다른 아이. 그날 그 집엔 나 말고 누가 더 있었어. 수열은 정이신이 공식적으로 기록된 다섯 건 외에 신고되지 않은 살인도 저질렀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최충호는 이를 부정하지만 정이신은 조용히 웃으며 말합니다. 사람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그걸 꼭 숫자로 세야 알아? 하지만 동시에 정이신은 말합니다. 내가 한 게 아니야. 하지만 내가 시킨 건 맞아. 사라진 피해자들. 이천일 년 당시 운성 탄광마을에서 실종된 인물들이 있다는 사실을 수열은 뒤늦게 발견합니다. 공식적인 사망이 아니라 가출이나 자살로 처리된 세 명. 그중 한 명은 정신질환이 있었던 십 대, 다른 한 명은 가정폭력 가해자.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정이신과 어떤 식으로든 만난 적이 있다는 것. 그녀는 직접 칼을 들지 않아도 누군가를 통해 사회를 정리하고 있었다. 사마귀의 조종자. 사건을 쫓던 김나희 형사는 어느 날 누군가로부터 협박 편지를 받습니다. 그 여자를 다시 끌어내면 이번엔 너희가 죽게 될 차례야. 봉투 안엔 정이신의 과거 수법이 정리된 메모, 그리고 편지 한 장. 그녀는 우리를 지키기 위해 움직인다. 우린 그녀의 눈이자 칼이다. 심지어 피해자 목록이 적힌 문서도 함께. 거기엔 아직 살해되지 않은 사람들의 이름이. 마지막은 차수열. 정이신은 차가운 표정으로 수열에게 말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나를 위해 움직이는 애들이 있어. 내가 안 시켰다고 해도 걔넨 내가 원하는 걸 정확히 알아. 수열은 그 괴물 당신이 만든 거야 라고 말하고, 정이신은 내가 만들었지만 이제는 나도 막을 수 없어 라고 말합니다. 화면이 전환되면서 의문의 방 안엔 사마귀 사건 관련 인물들의 얼굴과 정보가 정리된 커다란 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앉아 무표정하게 카메라를 응시하는 젊은 남성. 그는 과거 정이신이 신문 중 언급했던 이름, 그 애. 진짜 괴물은 누구일까? 그녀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자일까? 아니면 그녀에게 버림받은 자일까? 다음화 진짜 연쇄살인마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도 함께 나눠주세요. 진짜 범인은 정이신이 과거 조종했던 그 소년이다. 사마귀는 한 명이 아닌 하나의 시스템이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